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berengu어 빠밤 찻잔놀이와 식사놀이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여기서 잠깐! 우리 친구들도 berengu어 친구들과 함께 찻잔놀이와 식사놀이를 하고 싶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50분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찻잔놀이 안에는 슈가 볼과 밀크 저그, 찻잔 2개, 주전자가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 짜잔! berengu어 룰루가 들어있습니다. 식사놀이 상자 안에는 시리얼과 쿠키, 그릇과 스푼, 컵, 마지막으로 짜잔! berengu어 룰루가 들어있습니다.
형아, 이것 봐라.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이야! 보이! <laughs> 어? 뭐야? 다시 되돌아오네? 나도 그럼 한번 엉덩이로 슝! 야! 우와! <laughs> 어? 그런데 형아, 이렇게 재밌는 걸 우리만 가지고 놀 수 없지. 우리 미미네 집에 놀러 가자. 좋았어. 엄마한테 말하러 가자. 쌍둥이가 나간다. 길을 비켜라. 슝. 엄마!
아니 이게 뭐야? 우리 아가들 어디 가요? 엄마 없이?
엄마 있잖아요. 이렇게 재미난 거를 우리끼리 가지고 놀 수 없어서 미미네 집에 놀러 가려고요.
맞아요, 엄마.
그래요. 재미난 거는 엄마랑 친구들이랑 같이 놀아야 하는데 오늘은 가서 미미랑 같이 재밌게 놀다 와요. 네, 엄마. 그러면 저희 갈게요. 출발! 쌍둥이가 나간다. 길을 비켜라.
자, 그럼 어디 오랜만에 아이들도 없으니까 열심히 청소를 해볼까나?
청소를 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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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도 닦아주고
호! 먼지도 찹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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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찹. 냥!
<laughs> 다 했다! 어? 아가들이 벌써 왔네? 휴, 엄마, 저희 왔어요.
이상하다. 우리 아가들 미니네 집에서 신나게 놀고 온 거 아니에요? 왜 갑자기 이렇게 속상해요?
엄마, 있잖아요. 미니네 집에 가서 밥도 먹고 음료수도 먹다가 미니네 아줌마에게 혼났어요.
아, 미미 아줌마에게 혼났다고요? 왜요?
왜냐하면요. 우와, 맛있는 거다. 히히, 내가 다 먹어야지. 우와, 너무너무 맛있다. 나도 한 입만. 어? 어떡하지? 내가 다 먹었는데. <laughs> 어? 맛있는 음료수잖아. 내가 다 먹어야지. 어? 와, 뭐야? 음료수가 부셨잖아. <laughs> 아이고야.
그랬어요, 엄마. 뭐라고요? 엄마는 전혀 믿기지가 않는데요.
왜요, 엄마?
엄마는 그렇게 우리 아가들을 가르친 적이 없으니까요. 아니, 세상에 남의 집에 가가지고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엄마?
안 되겠다. 오늘은 엄마가 우리 쌍둥이 아가들을 위해서 식사 예절과 티타임 예절을 가르치도록 하겠어요. 자, 다 내려오세요. 네, 엄마. 영차, 영차, 영차.
네, 엄마.
영차, 영차, 영차. 자, 여기 앉아서 먼저 식사 예절부터 배워봅시다. 자, 엄마나 어른이 맛있는 음식을 우리 아가들에게 주면은 우리 아가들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손을 먼저 깨끗이 씻고 온 다음에 어른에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한 다음에
우리 아가들이 이렇게 서로 친구들과 함께 한 입, 두 입, 세 입, 네 입 나눠 먹는 거예요. 알겠죠? 아, 그런 거였구나. <laughs> 엄마 알겠어요. 좋아요. 그럼 다음 티타임 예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와, 마실래요? 잠깐! 차는 아뜨아뜨하니까 우리 친구들 꼭 조심을 해야 된다고요. 자, 어른들이 이렇게 tea를 조심조심 따라주면 기호에 맞게 <laughs> 시럽도 넣어준 다음에 자, 후후 불어서 장난치지 말고 조심조심 먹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엄마 한번 먹어볼래요. 자, 그럼 엄마가 줄 테니까 후후 불어서 마셔보는 거예요. 됐다. <laughs> 후후 불어서. 맛있다. 후후 불어서. 후루룩. 오, 맛있는걸. 그렇지요. 이렇게 다른 데 가서는 꼭 식사 예절과 차, tea 예절을 지키도록 하는 거예요. 알겠죠?
약속!
약속! 건배!
오늘은 berenguer little cuties 식사놀이와 찻잔놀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laughs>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 참여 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첫 번째, 헤이지니 채널의 구독하기 버튼을 누른다. 두 번째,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을 누른다. 세 번째, 우리 친구들은 베렝구어의 사랑을 듬뿍 담은 berenguer 사행시를 이메일과 함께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식사놀이 25개, 찻잔놀이 25개, 총 50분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자, 이벤트 참여 기간은 11월 16일부터 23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24일 지니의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지니는 다음에 더 신나는 이벤트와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